야, 이게 브롤스타즈지. 소리가 아주 경쾌해요. 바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거 새로 나온 키트라고 하는데 만 오천 원짜리 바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제를 완료했고요. 만 오천 원짜리 샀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일단은 brawler를 받은 건가? 천 블링 받겠습니다. 천 블링 오백 개. 많이 주는 건가 이거? 많은 건가요 님들아? 많은 거야 뭐야? 야, 여기까지 열린 거야? 아, 많이 주네 이거. 싹 다 받는 거 없냐 이거? 여기 거 받으면 싹 다 받고 그런 거 없나요? 하나하나 다 받아야 되는 거야 이거? 아이 귀찮게 이거. 음? 이건 뭐야? 어, 이거구나. 타다다닥. 아니 흙이 뭐냐? 아니 이거 아니죠. 오십 코인. 딱 딱. 어, 또 있네. 어, 뭐야? 어? 갑자기 그롬을 줬습니다. 새로 잠금 해제할 brawler 롤라로 갈게요. 롤라가 좋다고 들어가지고 롤라로 가겠습니다. 초이기 영웅? 오케이 가는 거야? 신화! 신화! 아, 영웅 에바지. 영웅까지도 오랜만에 가본다 근데. 좋아요. 골드? 어, 또 있네 이거. 가자 따다다닥. 아, 초이기 에바죠. 한 번 더 따다다닥. 영웅. 음, 나쁘지 않네. 또 있네. 따다다닥. 또 영웅. 아, 신화 이상이 안 나와. 또 있네. 또 가자. 아, 또 핵이야? 아, 이거 에바죠. 아, 좋은 걸 안 줘. 오랜만에 들어왔으면 좋은 거 줘야 될 거야. 또 있네. 따다다당. 또 핵이야? 이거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죠 님들아? 제발. 아, 에바잖아. 아, 헤이, 진짜 완전 망했네. 롤라도 얻고 싶은데 만 오천 원 현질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합니다. 저는 그래요. 옛날에는 이 정도도 안 줬거든. 또 얻어주고 플러스? 야, 플러스가 맛있네 이게. 야, 브롤스타즈에 얼마만에 현질이냐 이게 진짜. 뭐야, 블링 한도 초과라는데? 블링 한도 초과 풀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블링 한도 초과를 풀라면은 스킨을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최대 한도를 늘리는 건 없나? 음, 뭘 사는 게 좋을까? 블링을 쓸 때가 있나요? 아, 이런 거 사는 거구나. 블링으로. 스킨 같은 건 사기 싫은데 다른 거 없나? 일단 새로운 brawler 바로 한번 껴보겠습니다. 어... 새로운 brawler가 어디 있는 거지? 어? 왜 새로운 brawler가 없죠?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얘가 새로운 brawler 아니에요 님들아? 뭐야? 아, 얘가 새로운 brawler야? 뭐야, 얘 콜레트였어? 아, 잠깐, 이건 아니죠 선생님. 어? 아니 이거 신규 brawler가 아니었네? 아니 콜레트였네요 님들아 이거? 아, 이 속았네 진짜. 아, 그럼 콜레트 스킨 들어온 거야 지금? 안 들어왔잖아. 저기 있는 거 해야지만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어, 이거 뭐야, 이쁜데? 얘는 검표원 콜레트. 오케이, 좋아. 푸싱이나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삼천팔백 개 모으면 이걸로 교환해주는 거야? 아, 좋은데? 롤라 말고 키트로 교체하겠습니다. 천구백 개? 뭐야, 천구백 개만 더 모으면 이거 얻을 수 있는데? 전설 brawler 키트? 일단은 제가 콜레트를 잘 쓰니까 여기서 업그레이드 십 레벨 한번 찍어줍니다. 십 레벨 찍어주고, 어, 십일 레벨도 가능하네? 나 십일 레벨 찍을 수 있잖아. 잠깐만, 내가 십일 레벨 찍고 싶은 게 뭐지? 저도 십일 레벨 한번 찍어보고 싶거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brawler인 이 콜레트를 한번 십일 레벨 찍어보겠습니다. 육 랭크밖에 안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brawler거든요. 바로 십일 레벨 찍어주시고, 이러면은 이제 하이퍼 차지를 얻을 수 있는 거네. 오천 원에 살 수 있네요. 사면 안되나 이거? 기어도 낄 수 있구나. 기어 살까요 님들아? 하이퍼 차지는 안 사겠습니다. 이 골드가 쓸 데가 많다 해가지고 일단은 게임 바로 한번 가볼게요. 야, 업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게임을 스타트 한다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팀에는 지금 키트가 있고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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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빵빵, 골로 골로 얘들아, 가 가 가 가, 골! 이런 식으로 이겼습니다. 아, 이 콜레트 신스킨이었네 이게. 난 몰랐어요 님들아 진짜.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전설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대체? 아, 그리고 지금 비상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석이 무제한으로 복사가 되는 그런 버그가 좀 생겼다고 하는데 일단 이거 좀 받아주시고, 보석을 어떻게 무한으로 복사를 하냐, 어 일단 부계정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배틀 패스를 산 다음에 본계정으로 들어오면은 오천 보석이 생긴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왜 쓰면 안 되냐, 그때도 옛날에도 이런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이천오백 원으로 메가상자 백사십 개를 준다던가 이런 괴리왕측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사건도 그렇게 똑같이 될 걸로 판단이 되는데, 이 사건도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좀 지나면은 보석 몇 개, 몇 천 개, 몇만 개 이렇게 모았던 사람들 제가 봤을 때 마이너스 보석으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슈퍼셀이 항상 그래왔어가지고 확정으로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무조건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게임도 좀 달려봐야겠죠. 아, 이거 콜레트 스킨 좀 갖고 싶어. 근데 제가 지금 블링을 좀 써야 되다 보니까 블링은 스킨, 핀, 스프레이, 프로필 아이콘을 구매하는데 사용됩니다. 이거 왜 영웅 스킨이야? 이거 옛날에 그냥 공짜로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여기서 한번 블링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린양 콜레트. 이거는 그냥 주는 거고, 그림 기사 제시. 나 이거 있는데? 나 이거 있는데 왜 없는 걸로 나와있냐? 옛날에 이거 얻었었거든요. 그림자 기사 제시? 아, 이게 아니었나? 일단 뭐 너드 스퀴드, 뭐 늑대인간 레온 이건 있고요. 이거 갖고 싶은데 너구리 제시? 제가 제시를 또 옛날에 좋아했었어서. 이건 뭐야? 나중에 블링으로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 사고 싶은데 다크 엔젤 콜트? 딱 내 스타일인데 이거? 달의 선녀 파이퍼도 갖고 싶고, 대군주 바이런. 얘가 대군주인 거야? 이야, 러프스. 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이거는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랜턴 샌디. 이거 옛날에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냐? 메가 상자 대를? 나 있네 이거. 근데 이거 옛날에 공짜로 줬었거든요. 이거 있죠 저는. 박사 에드거. 이거 되게 사람들 많이 쓰던데, 아, 에드거는 제가 자주 쓰진 않기 때문에. 벼락부자 리코 있고요. 버제트, 보물상자 그리프. 뭐야 이거? 신기한 거 많이 나왔네. 이거 뭐냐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 스킨이 진짜 많다. 여기 중에 뭘 사는 게 좋을까? 저는 솔직히 이거 사고 싶은데요. 여제 보니? 좀 이쁜데 이거? 옐로냥 콜레트. 이것도 나중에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유령의 집 팔 비트. 야, 이런 스킨도 나왔어? 좀 진짜 이쁜 거 없나? 여기 중에서 하나 사고 싶은데. 서지. 야, 이게 서지야? 와, 미쳤다 스킨 진짜. 투덜투덜 마이코. 마이코가 요새 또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요 님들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스킨 중에서 일 티어인 것 같은데 이게? 체험 한번 해볼까? 체험? 얼마나 좋을지 상상이 안 가는데.
야, 이건 무조건 사야겠는데? 더 잘 맞겠는데 이건 님들아? 이건 더 잘 맞을 것 같은데요, 님들? 따다다다다당 따다다다다당 따다다다다다다다당. 게임 좀 더 달려볼까? 푸싱을 좀 더 하고 싶어가지고 좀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는데 이거 어떡해요? 웃음 가득 화이팅! 아, 이걸 못 맞춰? 아니, 상대도 못 맞추는 건 뭔 경우야 이게. 빵! 어야, 우리팀 우리팀! 우리팀 화이팅! F 눌러주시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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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았죠? 굉장히 아픈 모습. 여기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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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우리팀 우리팀 뭐해? 야, 마이코! 이건 아니지? 상대를 좀 부수란 말이야. 두 개. 김치 먹는 소녀. 어, 뭐야? 아니, 아니 이거 뭔, 이건 뭔 스킬이야? 제발 제발! 그치 그치 그치. 좋았다? 야, 뭐야, 나 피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이거 고치에 갇혔다가 나오면 피가 풀피가 돼서 나오는 건가요? 한 번도 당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써본 적도 없고. 삼천 데미지, 사천삼백, 이천삼백, 여기 따당 따당 꽝. 그쵸, 안 죽죠. 저는 저는 죽지 않는 몸입니다. 일로 오세요 굿모닝씨. 일로 오세요. 빵 빵. 오, 잠시만. 오, 잠, 어, 야, 미안하다. 웃음 가득아. 이거 이겨야 된다 진짜. 내가 방금 몹쓸 짓을 했지만 넌 할 수 있어. 웃음 가득. 와, 아니 한방이야? 이거 왜 이렇게 쓰냐 마이코? 또 얻을 수 있는 거 있나? 어, 스타드롭. 빠바바바. 아니 맨날 초익이야. 여기서 뭐 좋은 거 안 나오나? 맨날 이런 거만 나오네. 아, 이런 식으로 이겼고요. 마지막 스타드롭은 무엇이 나올 것인지 바로 가보겠습니다. 따다다당. 아이, 맨날 핵이야. 진정성 있게 까야 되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이아 버그 있는 것 좀 알려드렸고요. 스타드롭 끝까지 얻어봤습니다. 다음에는 뭘 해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